참 좋으신 예수님, 오늘 이 아침에도 주님께 감사드리며 또한 우리의 삶으로 예수님의 모습을 드러내며 영광 올려드리길 원합니다. 사랑하는 예수님, 저희의 연약함과 어리석음과 부족함을 채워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예수님께 집중할 때에 우리의 영이 더욱더 새로워지고 또 주님 앞에 나아갈 때에 부끄러움과 흠이 없는 그런 거룩하고 정결한 존재로 오늘도 당당하게 주님 앞에 그리고 세상 앞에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안녕하십니까. 선한제자교회 성도 여러분, 2024년 11월 7일, 죄송합니다. 2024년 1월 17일, 네, 1월 17일 수요일 아침이 밝아오고 있습니다. 네, 오늘부터는 31번째 이야기로 들어갑니다. 예수님께로부터 받은 영광의 다름이라는 제목으로 고린도전서 11장 7절부터 16절까지 오늘부터 묵상을 할 텐데, 오늘은 첫 번째 시간입니다. 앙꼬없는 찐빵이라는 제목으로 네, 고린도전서 11장 7절부터 10절까지 우리 함께 경건의 시간을 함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고린도전서에서 예배 문제와 관련해서 이제는 공동체적으로, 그렇죠? 공동체적으로 우리가 세상 가운데 어떻게 나아갈 것인가 하는 것을 다루고 있는 부분이죠. 그래서 세상 속의 그리스도인, 그렇죠? 이 개인이 아니라 이제 세상 속의 그리스도인 공동체, 그 공동체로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 특별히 그 가운데서 예배와 관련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이 세상에서 구별된 공동체, 온전한 예배 가운데서 특별히 그 구별됨이 나타나야 하는데, 세상과 가장 큰 차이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 바로 남녀가 평등하다는 데 있었습니다. 지금은 일반적으로 되어서 이게 크게 와닿지 않지만 그때 당시에는 정말 혁명이었죠. 혁명. 그렇죠. 로마 시대만 해도 여성들은 남성들에 비해서 거의 종 취급을 받았던 것이 사실이잖아요. 그렇죠? 물론 이제 귀족 여인들은 좀 다르겠습니다만은 귀족이라 하더라도 결국은 남자들에 비해서 여자들은 인정을 못 받았던 것이 사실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런데 복음에 의해서 거듭난 이 교회라는 공동체에서는 남자와 여자가 차별이 없습니다. 동등한 존재가 되는 거죠. 그렇죠? 이 사실이 이제 선포되었는데 문제는 뭐냐? 이 당시에 바울이 이제 우리는 유대교가 아니다. 그러니까 저 유대인들처럼 예배로 모였을 때 머리에 뭘 쓰고 어떤 그 종교적인 그런 거 하지 마라. 그렇게 이야기를 했단 말이죠. 왜? 그 머리에 쓰는 것 자체가 율법에 얽매여 있다는 것을 상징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죠? 그것을 쓰는 것은 내가 죄인인 것을 시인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에 부족하다. 그렇죠? 그러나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잖아요. 이제 더 이상 그런 걸 쓸 필요가 없는 거죠. 그런 의도로 썼던 거고 그런 의도로 벗어라 했던 겁니다. 근데 문제는 그 중에 소수의 어떤 여성도들이 좀 리더십을 가진 여성들이 그렇게 생각했을 수도 있죠. 아니, 이제 우리는 복음에 의해서 남성과 여성이 동등하게 되었다고 들었는데 남자들은 뭐 쓰지 말라고 하는데 왜 여자들은 써야 되느냐? 그 당시에 여자들은 머리에 쓰는 것이 공적인 자리에서 당연히 쓰고 나가야 하는 단정하고 정숙한 옷차림의 정석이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그런데 우리도 이제 머리에 뭘 안 써야 되겠다. 더 이상 머리를 너울로 가리지 않겠다. 이랬을 때 이제 그런 의도로 남자들에게 이야기한 게 아닌데 이게 문제가 생기는 거죠. 그래서 바울이 아니, 그게 아니다. 남자들은 머리를 짧게 깎고 여자들은 머리를 길게 기르지 않느냐. 아니, 그렇게 남자들하고 똑같아야 된다고 주장한다면 너희들은 왜 머리 안 깎냐? 여자들은 머리를 안 깎지 않느냐? 그것은 차별이 아니다. 그렇죠? 그럼 남자들도 뭐 우리나라로 따지면 이제 여자들도 의무적으로 다 군대에 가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 이야기를 했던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남녀가 서로 차별이 되는 것이 아니다. 남자와 여자는 복음에 의해서 평등하게, 그렇죠? 평등하게 되었지만 그것을 오해해서는 안 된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상식적으로 봤을 때, 아니 여자들은 너울을 쓰는 것이 굉장히 단정하고 정숙한 거고, 그걸 벗고 다니는 것은 그때 당시에는 있을 수 없는 아주 그 행실이 나쁜 창녀나 뭐 이런 여인이나 그렇게 하고 다니는 건데 어떻게 그렇게 벗은 채 인도할 수 있겠느냐, 그것도 예배를. 이렇게 상식적인 이야기를 어제 본문 즉 2절부터 6절까지 이야기를 했고, 그리고 이제는 7절부터는 이제 성경을 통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지난 시간은 상식적 차원이었고 이번 이야기는 성경적 차원이죠. 그렇죠? 성경이 이렇게 이렇게 말하고 있으니 우리는 이렇게 이렇게 행동해야 한다 라고 설명하는데, 조금 이제 이게 논쟁의 그 여지가 좀 있습니다. 그렇죠? 여하튼 성경을 통해 이야기하고, 그리고 다시 그 인간의 본성이라는 차원에서 바울이 설명을 이어서 이제 설명을 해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지난 시간에 이 상식이 말하는 남녀 차이와 3번의 본성이 말하는 남녀 차이는 얼추 비슷하기 때문에 이번에 성경이 말하는 남녀 차이를 좀 더 그 중점적으로 보면서 그 3번도 함께 다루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사실은 11장 2절부터 16절까지 한꺼번에 다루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근데 제가 시간을 한번 보니까 아무리 빨리 해도 최소한 한 2시간 정도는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 안 되겠다 싶어서 나누었고, 그리고 이제 7절부터 13절인데 13절은 2번에 붙여도 되고 3번 앞에 붙여도 되고 뭐 상관없습니다. 어차피 전체가 한 덩어리이기 때문에. 여하튼 그 이제 7절부터 13절까지의 그 성경이 말하는 남녀 차이를 중심으로 해서 그 메시지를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자는 하나님의 형상과 영광이니 그 머리를 마땅히 가리지 않거니와 여자는 남자의 영광이니라. 남자가 여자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여자가 남자에게서 났으며 또 남자가 여자를 위하여 지음을 받지 아니하고 여자가 남자를 위하여 지음을 받은 것이니, 그러므로 여자는 천사들로 말미암아 권세 아래에 있는 표를 그 머리 위에 둘지니라. 아멘. 자, 앞에서 바울은 예배 때 대표로 기도하거나 예언, 즉 그 말씀을 전할 때 여자가 머리를 너울로 가리는 것과 남자가 머리에 무엇인가를 쓰지 않는 것, 이것은 남녀의 차별이 아니라고 그 사실을 강조했죠. 그렇죠? 사실상 이건 그냥 상식에, 그렇죠? 상식에 속한 것이었기 때문에 그렇게만 말하고 그냥 끝내도 사실 크게 문제될 일은 아닙니다. 그냥 그렇게 끝내도 될 문제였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이 문제에 대해 이야기하면서 남녀가 복음에 의해서 평등하게 되었다는 사실에 대한 일단 그 오해가 생긴 것을 파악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이제 그 복음에 의해서 유대인과 이방인이 평등하게 되고, 즉 하나가 되고, 또 자유와 노예가 또 하나가 되고, 이런 어떤 성경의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와 연결이 되기 때문에 일맥상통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므로 바울은 이 문제를 말씀을 가지고 이제 풀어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자, 남자는 하나님의 형상과 영광이니 그 머리를 마땅히 가리지 않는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면 아까 제가 처음에 이야기했죠. 유대인들이 머리를 가리는 이유가 뭐냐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죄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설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하나님 앞에 우리가 그냥 나설 수 있겠습니까? 이제 이런 표현으로 감히 우리가 하나님 앞에 머리를 들고 설 수 없습니다 라는 의미로 창이 있는 모자나 키파를 썼단 말이죠. 그런데 바울은 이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율법으로부터 자유롭게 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기 때문에 더 이상 그런 모자 쓰지 않아도 된다. 오히려 키파 같은 모자를 쓰고 가는 것은 하나님께 굉장한 신뢰다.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형상과 영광으로서 거듭났다. 자, 형상과 영광으로 거듭났다. 이 부분은 창세기 2장 말씀을 보시면 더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조금 이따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결론은 우리는 머리를 가리지 않는다. 하지만 여자는 조금 다른 문제다. 여자는 하나님의 형상과 영광이라기보다는, 그렇다고 이제 아니라는 게 아닙니다. 아니라기보다는 여자는 남자의 영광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자, 이건 창세기 2장, 그렇죠? 지금 사도 바울이 창세기 지금 2장을 설명하고 있는 거거든요. 남자가 여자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여자가 남자에게서 났고 남자가 여자를 위하여 지음받은 것이 아니고 여자가 남자를 위하여 지음받았다. 이렇게 이제 설명을 하죠. 이 창세기 2장 내용이죠. 여러분 많이 알고 계시는 그 아담을 만들고 그 갈빗대를 취해서 하와를 만드시는 그 이야기인데, 자, 이것을 우리가 그러니까 남자는 여자보다 조금 높고 여자는 조금 낮으니까 여자가 남자보다 좀 낮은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니까 그걸 받아들여야 된다. 이렇게 이제 보통 해석을 많이 합니다. 하지만 사실은 정확하게 말하면 바울은 지금 그런 말을 하고 있는 게 아니죠. 그렇죠? 그게 아니고 실제로 그런 표현을 지금 쓰고 있지 않잖아요. 뭐라고 합니까? 여자는 남자의 영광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거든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설명을 잘 들으셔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십니다. 천지를 창조하셨는데 뭔가 빠져 있어요. 뭔가 허전하죠. 뭐가 허전합니까? 이 천지 창조를 다스릴 자가 필요한 거예요. 그 다스릴 자가 없으면 이 천지 창조가 앙꼬 없는 찐빵이 됩니다. 그러니까 꼭 이 영광, 여기서 말하는 영광은, 하나님의 영광은 남자예요. 그렇죠? 그 남자가 필요했던 거예요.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영광이 뭐라 그랬습니까? 하나님의 모습이 나타나는 거. 그러니까 처음에 사람을 창조할 때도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만들었으니까 사람에게서 하나님의 모습이 나타났겠죠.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은 이 사람입니다. 남자입니다. 남자가 필요했던 거예요. 그래서 먼저 남자를 지으셔서 그 땅을 다스리게 하셨죠. 자, 여기까지 이해됐습니까? 그런데 이 남자를 가만히 보니까 남자에게 함께할 배우자, 즉 함께할 짝이 없으니까, 즉 여자가 없으니까 이게 또 앙꼬 없는 찐빵이에요. 앙꼬 없는 붕어빵이에요. 바로 그겁니다. 바로 그게 창세기 2장에서 나타나고 있는 거죠. 이해되었습니까? 아무리 남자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영광으로서, 그죠, 형상을 닮은 영광으로서 나타나서 그 땅을 다스린다 하더라도 여자가 그 옆에 없으니까 소용이 없더라, 의미가 없더라, 이거예요. 이게 창세기 2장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자를 남자에게 주신 거죠. 즉 남자가 여자를 위하여 지음을 받지 아니하고 여자가 남자를 위하여 지음을 받았다라는 말이 여자가 남자 밑이다, 남자 밑으로 들어간다, 그런 뜻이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 사람을 위해서, 이거 천사를 보면 이해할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사람을 위해 천사를 보내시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사람을 위하여 천사를 보내셨죠. 그러면 천사가 높습니까? <laughs> 사람이 높습니까? 네, 그걸 따질 필요가 없습니다. 그렇죠? 하나님께서 그 권위를 천사에게 부여를 하셔서 천사로 하여금 사람에게 가서 그들을 도우라고 보내신 것처럼 여자는 남자를 도우라고 하나님께서 보내신 존재다. 그 말입니다. 이해됩니까? 그래서 이게 이제 굉장히 재미있는 표현인데, 여자가 남자를 위한다 라고 되어 있는데, 위한다 라는 표현이 이제 그 헬라어 그 전치사 디아입니다. 디아. 남자를 위한다. 남자를 위하여. 그런데 이 디아라는 전치사가 어디에도 쓰이냐면 우리 오늘 읽은 마지막 본문 10절에 천사들로 말미암아, 이것도 디아예요.
그러면 남자를 위한다 했을 때 이 디아를 그대로 똑같은 단어인데 그럼 천사들을 위해서 이렇게 읽으면 해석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죠. 그렇죠? 이것은 천사들 때문에 라고 말할 수도 있지만 천사들과 같이 라고도 볼 수도 있습니다. 같은 단어를 사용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자가 남자를 위한다라는 말과 천사들 때문에 그리고 또는 뭐 천사들처럼 이런 표현들이 다 이렇게 혼재되어 있는 그런 표현인데, 그렇죠? 다 같이 쓰는 이런 혼재된 표현인데, 만약에 이것을 여자가 남자들 밑에 들어가는, 그렇죠? 여자는 어쩔 수 없이 남자들보다 한 단계 뭐 밑이다라고 바울이 설명하고 있는 것이라고 해석을 하면 10절이 해석이 안 되죠. 자, 여러분 성경 혹시 있으면 한번 펼쳐보십시오. 자, 9절에 또 남자가 여자를 위하여 지음을 받지 아니하고 여자가 남자를 위하여 지음을 받은 것이니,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10절에 그러므로 여자는 천사들로 말미암아 권세 아래에 있는 표를 그 머리에 둘지니라. 자, 남자가 여자를 위하여 지음을 받지 아니하고 여자가 남자를 위하여 지음을 받았다. 이것은 10절에 그러므로 여자는 천사들처럼, 그렇죠? 천사들로 말미암아, 이거를 천사들처럼 권세 아래에 있는 표를 그 위에 머리 위에 그 표를 그 머리 위에 둘지니라, 이렇게 해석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자들도 천사들처럼 권세 아래에 있는 표를 그 머리 위에 둘지니라, 이렇게 해석을 해야 이제 그 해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천사들 때문에 라고 말할 수도 있지만 천사들처럼, 그렇죠? 이렇게 해석을 해서 천사들처럼, 그러니까 본문에 보면 천사들을 위하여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러면 자, 10절에 보면 권세 아래 있는 표를 그 머리 위에 둘지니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 이것을 해석하면 이게 무슨 소리냐면 남자는 하나님 앞에서 영광이다. 자, 이 부분도 잘 들어야 됩니다. 왜 영광인지는 설명했죠. 하나님 앞에서 영광은 하나님 앞에 나아갔을 때 유대인들처럼 자기의 비참함, 죄인됨을 나타내는 그런 것을 쓸 것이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여자가 머리에 쓰는 것은, 그렇죠? 남자는 하나님의 영광이기 때문에 그 죄인들을 뜻하는, 그 죄인들을 가리는 뭐 그런 의미로 머리에 쓰는 그런 걸 쓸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너희가 이제 새로운 피조물이 됐는데 죄인이냐? 아니잖아. 하지만 여자가 머리에 쓰는 것은 남자들처럼 하나님 앞에 비참하기 때문에 그걸 가리기 위해서 뭘 쓰는 그런 의도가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 왜 머리에 그 쓰느냐? 권세 아래에 있는 표를 내기 위해서다라는 말이죠. 자, 이제 이 말이 중요하겠죠, 해석이. 자, 네가 천사들처럼, 천사들이 사람들에게 보냄을 받은 것처럼 여자가 남자들에게 보냄을 받지 않았느냐? 그 천사가 하나님의 권세를 힘입었다는 그 표를 가지고 사람들에게 온다. 이해됐습니까? 마찬가지로 여자들도 그 남자들을 돕는 자로서의 하나님의 권세를 입었다는 그 표를 가지고 남자들에게 오는 거다. 그게 뭐냐? 머리에 쓰는 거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즉 남자들은 머리에 쓰는 것이 하나님 앞에 죄인됨, 그 부족함, 이런 것을 표현하는 표현법이라면 여자들은 머리에 쓰는 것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왕관을 쓰는 것과 같은 의미이기 때문에 같은 표현이 아니다. 그렇죠? 남자가 쓰는 것과 여자가 쓰는 것은 완전히 다른 것이다. 그렇게 설명을 합니다. 그걸 위해서 남자 역할과 여자 역할이 다르다라고 표현을 하는 겁니다. 그렇죠? 남자는 하나님의 영광이고 여자는 그 하나님의 영광인 남자를 위해서 보낸 그 하나님의 영광의 영광이다. 하나님의 영광, 그 남자의 영광이다. 이거죠. 이해됐습니까? 즉 하나님의 영광인 남자, 그 남자의 영광인 여자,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여자들도 천사들처럼 그 머리 위에 표, 그렇죠? 영광의 영광, 그걸 쓰라는 거죠. 그렇죠? 네, 사실 남자들이 머리에 뭘 쓴다는 의미와 여자들이 뭘 쓴다는 의미가 서로 다르다. 이 말을 설명하기 위해 뭘 이렇게까지 하나 싶은 생각이 들죠. 굳이 성경 말씀까지 거창하게 뭐 인용할 필요가 있나 싶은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제 제가 분량 관계상 길게 설명하지는 않겠지만 내일 다시 한번 더 다룰 겁니다. 여하튼 바울이 성경을 인용해서 말하고자 하는 핵심이 무엇입니까? 머리에 뭘 이렇게 쓰는 문제는 차별이 아니라 이건 다름이라는 거예요. 남자가 쓰는 의미하고 여자한테 쓰는 의미는 완전히 전혀 다른 얘기예요. 그렇죠? 그런데 이게 사실 이제 따지고 보면 결국 쭉 우리가 말씀을 배우다 보면 이게 복음의 핵심이거든요. 나중에 배우겠지만 우리가 앞에서 배운 뭐 참고로 그 자유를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자유에 대해서 한번 떠올려 보면 훨씬 더 쉽게 이해가 될 겁니다. 그렇게 이제 연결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다름의 문제를 극복하지 못하면 결국 복음의 기쁨과 자유를 누리는 것은 고사하고 결국은 진정한 자유마저 빼앗기게 됩니다. 그렇죠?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다음 이 시간에 좀 더 자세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선한제자교회 성도 여러분, 나에게는 이런 다름을 인정하지 못하고 이것을 이건 차별이다, 이건 불공평하다, 신이시여 왜 나에게 이런 고통과 불공평한 처사를 내립니까? 왜 나에게만 주님 이런 고난을 주십니까? 왜 납니까? 하고 항변하거나 불평해 보신 적 혹시 없습니까? 네, 물론 많겠죠. 그렇죠? 그러면 과연 그 환경과 문제가 정말 개선이 되면 난 정말 행복해질 수 있습니까? 만사가 형통합니까? 자유할 수 있습니까? 네. 충분한 어떤 신앙 경험이나 나이가 좀 드신 분들은 공감할 수도 있겠지만 꼭 그렇지도 않습니다. 살아보면, 그렇죠? 문제는 항상 내 앞에 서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진짜 문제는 그 순간순간 본질과 비본질을 분별하지 못하는, 다름과 차별을 구분하지 못하는, 우리 레위기로 따지면 진리와 전염성을 가진 죄악을 분별하지 못하는 바로 나 자신이 문제죠. 그렇죠? 여러분, 더욱 슬픈 사실은 뭡니까? 어른이 되면, 이제 성인이 되면 이제 뭘 이렇게 지적하거나 가르쳐서 사람이 변화되지 못합니다. 여러분, 가르쳐서 사람이 변화됩니까? 안 됩니다. 어린아이들은 달라요. 그렇죠? 근데 어른이 되면 본인이 스스로 깨달아야 변화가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제발 정말 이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깨닫게 하심으로 그 지혜로서 우리가 온전히 나 자신을 똑바로 바라보며 깨달을 수 있는 그런 은혜를 달라고 우리가 간절히 기도하는 그런 이 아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 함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예수님, 오늘도 저희의 눈을 뜨게 하여 주옵소서. 나 자신을 똑바로 보지 못하는 이 부패하고 어리석은 나 자신을 믿는 것이 아니라 더욱 그 주님의 말씀, 이 진리를 신뢰하며 그 진리의 말씀을 가지고 나 자신을 비추어 볼 때 나의 죄와 허물과 연약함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고, 그것을 보고 말씀과 기도 가운데 성령의 능력으로 바로 잡을 수 있는, 교정할 수 있는 이 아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몸만 교정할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영도 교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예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기 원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선한제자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의 몸과 영혼이 주님의 말씀과 또 진실한 깊은 기도를 통해서 교정받는 그런 은혜로운 한 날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